대한예수교장로회 합동 제백삼 회 정기총회가 대구 반야월교회에서 열리고 있습니다. 다양한 안건이 논의되고 있는 총회 소식을 들어보겠습니다.
대한예수교장로회 통합총회 제백삼 회 정기총회가 전북 익산 일 위 신광교회에서 진행되고 있습니다. 예순여섯 개 노회 천오백여 명의 총대들이 나흘 동안 각부 보고와 헌의안을 처리하는 가운데 총회 상황 들어보겠습니다.
대한예수교장로회 대신총회가 대한예수교장로회 백석대신으로 교단 명칭을 변경했습니다. 백석대신총회 첫째 날 소식 전해드립니다.
대한예수교장로회 대신 수호 측의 제오십삼 회 정기총회가 개회했습니다. 신임 총회장에 추대된 등대교회 안태준 목사는 총회원들과 소통하는 총회를 만들겠다는 포부를 밝혔습니다.
오직복음, 오직믿음, CTS.